안녕하세요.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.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마이티, 구형 마이티 삼 점 오 톤 차량 운전석 나파가죽 버건디 색상 원톤에 다이아 퀄팅 패턴, 그리고 이 단 버켓, 그리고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까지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오래된 차량이다 보니까 이 마이티는 오시면은 좀 거의 스폰지가 남아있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사진에 첨부하겠지만 이쪽이나 이 가운데 부분이 그냥 스폰지가 없었다고 하시면, 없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거의 스폰지는 가루 형태로 넘어서 거의 쇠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보강 작업 다 해서 이렇게 튼튼하게 모양 잘 잡아가지고 스폰지를 다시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도 많이 꺼졌는데 이쪽 부분을 보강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이 내리는 이쪽이 쓸리니까 많이 좀 상하고요. 이제 많이 운전하시니까 엉덩이 부분이 많이 상해요. 그러다 보니까 앞쪽, 뒤쪽, 이제 운전석 쪽, 창 쪽 이렇게 스폰지를 거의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빵빵하게 꺼지지 않게끔 보강 작업 다 했으니까요. 이제 편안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도 많이 꺼져 있는 것도 푹신한 소재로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삼 단까지 올려가지고 메모, 마지막에는 메모리 폼으로 해가지고 푹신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. 자, 버켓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버켓 사용했고요. 패턴은 다이아 퀄팅 패턴, 그리고 순전 색깔이 약간의 와인 색깔이 들어갔다고 하셔가지고 나파가죽 버건디 색상으로 작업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운전석 쪽 팔걸이 부분이고요. 그리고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까지. 자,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됩니다. 거의 뭐 재탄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, 시트가. 네, 이런 식으로 버켓도 고객님께서 약간 체격이 있으셔서 조금 벌려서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마이티 삼 점 오 톤 구형 마이티 작업을 해보았는데요. 운전석 리무진 시트를. 자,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 작업을 하실 분들, 상담 받으실 분들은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트로 전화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